예, 오늘은 이제 두 번째 강의인데, 지난 시간에는 우리가 고령화 사회에 대한 전반적인 이해를 우리가 그냥 쭉 훑어봤습니다. 예, 인구 고령화, 개인 고령화, 또 고령화 사회가 됨으로써 개인과 가족과 사회에 어떤 영향을 받는가, 또 뭐 영향이 나타나는가 받고, 그 다음에 이제 천구백오십오 년생부터 육십삼 년생이라는 그 구 년간에 태어난 우리나라의 베이비 부머들의 어떤 현실적인 현황, 조사를 통해서 나타난 현황들을 살펴봤고, 마지막으로 어, 우리나라에서 저출산 고령사회라고 하는 그 한 묶음으로 되는 말을 뭐 쓰는데, 사실은 저출산이라 하는 말을 쓰지 않아도 되는데, 또 저출산이 하도 심각하니까 고령화 사회의 가장 큰 원인 중에 하나가 저출산과 수명의 연장 두 가지인데, 이제 저출산이 너무 심각하니까 이제 이 정책적인 상황에서 저출산을 강조하기 위해서 저출산 고령사회라고 하는 말을 붙여가지고 저출산 고령사회 기본법이라는 걸 만들고, 그 범위에 의해서 오 년마다 한 번씩 이제 계획을 세워서 연차적으로 쭉 해나갈 겁니다. 예, 이제 그런 계획의 기본적인 틀을 설명을 했고, 일 차는 지나갔기 때문에 뭐 다른 참고서적을 통해서 참고하시고, 지금 현재에는 이천십일 년부터 십오 년까지의 오 년간이 이제 시행이 되고 있는데, 금년이 마지막 해고, 어, 내년부터는 다시 이제 삼 차 계획이 이제 시행이 될 거다. 그렇게 해서 이 차 저출산 고령사회 오 개년 계획의 기본적인 내용들을 간단하게 이렇게 설명을 했습니다. 더 자세한 사항들을 알아보려고 하면은 이 <clears throat> 뭐 네이버나 이런 그 인터넷에 들어가서 저출산 고령사회 기본 계획을 치시면은 뭐 이렇게 쭉 자료도 나오고, 또 보건복지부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이렇게 뭐 치시면은 또 상세한 자료들이 나오고, 보고서 이렇게 계획 책이 이렇게 상당히 두꺼운 책들이 있습니다. 예. 그거 이제 우리나라에서 종합적인 계획으로서 상당히 의미 있는 그런 계획이 되고, 뭐 앞으로 여러분들이 또 참고도 많이 될 수 있기 때문에 필요하시면 나중에 별도로 보시기 바랍니다. <clears throat> 그럼 오늘 본론적으로 이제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. 노화와 고령화 사회에 대한 부정적 시각. 예. 그러니까 노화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이제 일반적으로 말하기에 뭐 나이 들어감, 뭐 또, 어, 어, 뭐 어떤 의미는 또 그냥 생물학적으로만 이렇게 생각을 해서 노화라고만 하지만, 노화는 이게 아주 폭넓은 의미의 여러 가지 다양한, 어, 개념을 포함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 노화하고 그 노화로 인해서, 어, 이제, 어, 노인의 수가 이제 증가하게 되는 그런 사회. 지난번에 그 고령화 사회라고 했을 때는 이제 우리가 그 인구 고령화라는 의미를 얘기하면서 고령화 사회를 얘기했습니다. 고령화 사회는 뭐 몇 가지 다른 의미가 있지만은 일반적으로 가장 많이 쓰는 고령화의 의미는 전체 인구 중에 육십오 세 이상의 노인 인구 비율이 이제 증가하는 사회를 말하는데, 숫자적으로는 정확한 기준이 없습니다만은 그냥 칠 퍼센트 이상이 이제 넘어가지고 계속 증가하는 그런 노인 인구가 증가하는 사회를 우리가 고령화 사회다, 아, 그렇게 부르는 것이 일반적입니다. 그 이제 분류에 있어서 지난 시간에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고령화 사회, 고령사회, 초고령사회 이렇게 해가지고 뭐, 어, 칠 퍼센트에서 십사 퍼센트 사이는 고령화 사회고, 십사에서 이십일 퍼센트 사이에는, 어, 고령사회, 그 다음에 이십일 퍼센트가 넘어가면은 초고령사회다 하는 이제 그런 분류를 했는데, 그런 분류는 유엔에서 분류했다고 하지만은 유엔에서는 그런 분류를 공식적으로 한 적이 없고, 또 학술적으로나, 어, 외국에서 뭐 유엔, 오이시디 국가 이런 데서, 어, 정책적으로, 어, 그, 그렇게 분류는 하지 않습니다. 그러니까 한마디로 다 통틀어서 그냥 고령화 사회라고 하는 의미로 쓰고 있는데, 그리고 고령화 사회가 얼마나 진전이 됐느냐, 얼마나 고령화 사회 정도가 심각하냐 하는 거는 육십오 세 이상의 인구 비율이 몇 퍼센트냐 하는 걸 가지고 따집니다. 그러나 이제 그 세 가지로 분류한 그것은 이제 칠 퍼센트, 십사 퍼센트, 이십일 퍼센트.